할렐루야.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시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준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436장 함께 찬양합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clears throat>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주신 말씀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제가 12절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근심하지 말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전 본문까지는 이제 성도들이 벗어버려야 할 옛사람의 모습에 대하여서 언급을 했습니다. 분함과 노여움, 악의와 비방, 부끄러운 말과 같은 이런 악덕들은 공동체 내에서 결국 불화와 분쟁만 일으키기 때문에 이런 옛사람들을 벗어버리라 합니다.
이제 이어서 대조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인 12절부터 17절 말씀에는 골로새 성도들이 입어야 할 이 새 사람의 모습에 대하여서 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권면하는 이 새 사람의 모습은 이 공동체의 평화와 하나됨을 만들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덕목들입니다. 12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 11절 말씀에서 언급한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화해하게 하는 사역을 통하여서 이제 헬라인과 유대인, 할례파와 무할례파 사이에 이제 차별들이 없어졌습니다. 따라서 이방인 성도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한 지위가 주어진 것입니다. 바울은 이 구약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에게 붙여졌었던 수식어들을 사용하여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라고 칭합니다. 이사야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고, 또 출애굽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표현, 그리고 다시 이사야 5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이다라는 그 표현을 이제 인용하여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적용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성도들의 정체성에 적합한 그런 어떤 삶의 덕목들을 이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앞선 9절과 10절에서 성도들은 이미 옛사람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새 사람에게 어울리는 옷인 12절 말씀에 이제 언급하는 5가지 덕목이 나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 긍휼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은 긍휼한 심장 그리고 긍휼한 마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긍휼이라는 것은 심장 등을 이제 포함한 내장기관을 의미하는 단어로 인간의 속과 마음을 가리킵니다. 즉 이 긍휼이라는 것은 인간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이해심 있고 따뜻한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이제 양심, 그것을 포함하는 말이 긍휼이라는 단어입니다. 자비는 단순한 어떠한 자비라기보다는 선함, 인자함, 친절함 등의 이 헤세드와 동일한 단어의 의미이며, 이제 마음이 선하고 따뜻하여서 사랑을 품고 베풀 줄 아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이렇게 이 5가지의 덕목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먼저 베풀어 주신 것들입니다. 우리들에게 먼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겸손히 우리를 섬겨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서로 그렇게 하는, 그렇게 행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오직 우리에게 먼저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앞선 2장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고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충만하여진다라고 말했습니다. 누구든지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붙들지 않으면 절대로 성장하고 자라날 수 없습니다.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서 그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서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기 때문에 그 원리 그대로 적용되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야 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이제 쉽게 말하자면 옛 사람인 나를 갈고 닦아서 나의 노력으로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고 완전한 사랑과 정의를 보여주시고 베풀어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입어서 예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이식하여서 옛사람을 이제 벗어버리고 버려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실천할 덕목들이 이어진 13절에 또 기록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 불만이 있어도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라고 덧붙입니다. 물론 불의와 악을 무조건적으로 용납하고 그냥 받아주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 상황 가운데에서 정당하게 요구해야 되고 또 수정해야 될 부분들은 당연히 우리가 그렇게 해나가야겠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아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먼저 생각해보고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 다양한 상황 속에서 누군가를 먼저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들은 먼저 사랑받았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러한 화해와 그 복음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어야겠습니다.
14절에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이 우리를 완전하게 하나로 묶어주는 띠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로 엮어주고 마치 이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예쁘게 담아내는 이제 그릇과 같이 앞서 언급되었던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서, 이 귀한 것들에 진정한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가치들이라 할지라도 그 진정한 의미는 퇴색됩니다. 사랑이 없으면 진실성과 진정성이 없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말, 좋은 행동을 한다 하여도 그것은 거칠에 또는 형식에 불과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고린도전서 13장의 그 사랑장이라 불리는 말씀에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이 없으면 그 어떤 좋은 은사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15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당시 그 고대 근동 지방을 통치하던 로마 이제 제국은 실제로 강력한 무력과 이 노예 경제에 근거하여서 잔혹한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황제의 동상을 로마 곳곳에 전역에 세우고 이 황제의 상을 이제 동전에 새김으로써 황제가 세상을 다스리는 주인이며 이 로마 황제의 은혜로 백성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모두를 세뇌시키려 하였습니다. 바로 이때가 그들 로마 제국이 말하는 로마의 평화, 팍스 로마나라는 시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하여 대항이라도 하는 것처럼 바울은 그리스도의 평강이라는 말을 여기서 사용합니다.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 힘과 지위로 억압했던 로마의 황제와는 달리 우리 주님께서는 희생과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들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희생과 사랑의 윤리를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고 선포합니다. 우리들은 힘으로 억압해서 거짓 평화를 만들어가는 이 로마의 황제와 같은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을 위하여 이 교회라고 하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각자 각자가, 우리들 모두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먼저 감당하신 이 화해의 사역을 감당해야만 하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들 모두가 그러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우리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지배하는 그 몸의 일원이 되었다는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하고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16절 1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clears throat> 이 아침에 주시는 이 귀한 말씀, 오늘을 살아가야 할 가장 귀한 가르침, 지침이 되어줍니다. 이 16절 17절 말씀의 권면에 그 어떤 말을 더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제가 권면하는 마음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방금 읽은 이 말씀처럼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충만히 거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오늘 행하는 이 모든 입의 말과 모든 손과 발의 행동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제물이 되고 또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를 더하고 또 감사를 더하는 오늘 이 하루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저히 우리들의 힘으로는 스스로를 결코 구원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우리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자녀 삼아 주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새 사람의 신분에 맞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지만 여전히 옛 습관에 젖어서 변화되지 않는 부분들이 주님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온전히 옛사람들을 다 벗어버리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모습들 우리가 스스로 잘 돌아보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으로 여기면서 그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모두가 한 몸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며 그리스도의 평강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우리 각자 각자가 되도록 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